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어서 육 절부터 시작합니다. Now Saul heard that David and his men had been discovered. 이제 사울이 다윗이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겠죠. His men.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찾았다는 소식을 들었다. 발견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러니까 찾았다는 소식을 듣고 and Saul was seated spear in hand under the tamarisk tree on the hill at Gibeah with all his officials standing at his side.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사울이 자기 손에 창을 가지고 앉아 있었다. 어디에서? 기브아, 기브아는 자기 고향이죠. 기브아에 있는 언덕 위에 예, tamarisk tree는 tamarisk는 이제 나무 종류의 이름이니까 이걸 종류나무라고 한, 한다고 해요. 종류나무. 그러니까 종류나무 아래에서 손에 창을 들고 앉아 있었고 with all his officials standing at his side. 여기 with의 이제 부대 상황이죠. 그의 모든 관료들이 그 옆에 서 있는 가운데 이 말이죠. 그의 모든 관료들이 그 옆에 서 있으면서 자기는 창을 손에 들고 종려나무 아래에 있었다. He said to them. 그래서 그가 사울이 그들에게 말했다. 그, 그 관료들에게 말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Listen, men of Benjamin. 베냐민 사람들아, 들어봐라. Will the son of Jesse give all of you fields and vineyard? 이새의 아들이 너희들 모두 밭과 포도원을 주겠느냐? 이새의 아들이 너희들의 밭과 포도원을 주겠느냐? 줄 것이냐? Will he make all of you commanders of thousands and commanders of hundreds? 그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가리키는 거죠. 그가 너희들 모두를 천부장과 백부장으로 만들 것이냐? 만들 수 있을 것이냐? Is that why you have all conspired against me? 너희들은 왜 나를 대항하여 공모를 하느냐? 왜 음모를 꾸리느냐? No one tells me when my son makes a covenant with the son of Jesse. 아무도 나에게 내 아들과 이새의 아들이 언약을 맺었을 때 말하지 않는다. 아무도 나에게 말하지 않는다. 내 아들과 이새의 아들이 언약한 것을 말하지 않는다. None of you, 그리고 너희들 어느 누구도 is concerned about me, 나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너희들 누구도 나한테는 관심이 없고 또는 tells me, 나에게 또 말하지 않는다. 뭐를? That my son has incited my servant to lie in wait for me as he does today. 여기 as he does today는 그가 오늘 하고 있는 것처럼이라는 것은 이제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이 말이죠. 소식을 들었을 때 소식에 들리는 바같이 그가 하는 것처럼 내 아들이 나의 종들로 하여금 나를 위해서 누워서 기다리는, 그러니까 누워서 기다리는 것은 매복한다는 거죠. 매복, 자극해서 내 종들을 자극해서 매복했다는 것을 나에게 말해주는 사람도 없다. 나에게 신경 쓰는 사람도 없고 내 아들이 내 부하를 자극시켜서 매복하게 했다는 것도 말해주는 사람이 없다. But 그러나 Doeg the Edomite who was standing with Saul's officials said. 그러나 에돔 사람 도엑, 에돔 사람 도엑은 앞에서 나왔었죠. 에돔 사람 도엑, 즉 사울의 그 관료들과 함께 서 있었던, 그 주위에 서 있었던 에돔 사람 도엑이 말했다. 뭐라고 말했느냐면 I saw the son of Jesse come to Ahimelech son of Ahitub at Nob. 이것은 이제 내가 보았다 이거죠. 도엑이 모압에 왔을 때 모압 왕이 저 말한 것을 거기서 보았죠. 모압 왕한테 부탁하는 거를. 아니죠. 그 아히멜렉이 왔을 때 그랬죠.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왔어요. 놉에 있는 아히멜렉이 왔을 때 이제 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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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엑이 그 에돔 사람이 그때 본 거죠. 아, 제사장 아히멜렉이 왔을 때, 놉에 있는 아히멜렉이 왔을 때. 그래서 이제 아히멜렉이 그 본 것을, 그때 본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I saw the son of the Jesse come to Ahimelech son of Ahitub at Nob. 제가 이새의 아들, 그 다윗을 말하는 거죠. 이새의 아들이 놉에 있는 아히툽의 아들 아히멜렉에 온 것을 보았습니다. Ahimelech inquired of the Lord for him. 아히멜렉은 그를 위해서 여호와께 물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또한 gave him provisions. 그는 또한 그에게, 다윗에게 양식을 주었고 그리고 어, Philistine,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을 주었습니다. 그때 아히멜렉이 그 제사장에게 왔을 때 무기를 달라고 해서 그 무기가 그 에, <clears throat> 천으로 덮어 있는 것을 주었어요. 골리앗 칼을 주었고 또 빵을 주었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Then 그런 다음에 the king sent for the priest Ahimelech son of Ahitub and all the men of his family who were the priest at Nob, and they all come to the king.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그리고 나서 그, 그 얘기를 듣더니 그 왕이, 사울 왕이 아히툽의 아들 아히멜렉 제사장과 그리고 그의 가족 모든 남자들을 부르러 보냈다. 그 사람들을 다 불러와라. Who were the priest at 놉에 있는 그 제사장들인 그의 가족. 그 아히멜렉 가정은 다 이제 제사장 집안이니까 다 그 제사장 가족을 다 불러와라. 그리고 and they all come to the king. 그래서 그들은 모두 왕에게 나왔다. 사울 said, 사울이 말하기를 listen now. 지금 들어봐라. 아히툽 아들아, 지금 들어라. Yes, my lord, he answered. 예, 주님 하고 그가 대답했다. 이건 주님은 이제 높여서 하는 말이죠.